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젯밤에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남자 야구가 다 우승을 했습니다. 기분 좋았죠? 네, 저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남자 축구 전반전에 골이 그렇게 안 들어가서 신경질이 나고 그랬는데요. 그 보다 그냥 안 보고 이, 일하고 있었어요. 왜 제가 일을 했느냐면 한 골 들어가면 이 동네 전체가 시끄러워요. 와 하면서. 그때 가서 보면 돼요. 제가 인터넷으로 창을 내려놓고 딴, 딴 일을 하고 있었어요. 전부 창문 열고 보고 있으니까 함성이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붑니다. 이제 가을이 왔습니다. 그래도 낮에는 한동안 더울 겁니다. 밤이고 낮이고 소나기가 종종 내리고 있습니다. 외출 시에는 우비를 준비해서 비 맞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예루살렘 성안은 거룩합니다. 그래서 사형을 시킬 때는 성 밖에 나가서 어, 그 처형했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은 예루살렘 성안이었습니다. 성 밖 사형장까지 가셔야만 했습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는 육체적으로는 얻어맞고 찢어지고 운명하시기까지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정신적으로는 벌거벗겨지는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온갖 종류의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조롱을 당하시면서 운명하셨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예수님은 기구한 운명을 가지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신 길이 이 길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이 길이기도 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구레네 시몬이 나옵니다. 구레네는 리비아의 수도 트리폴리입니다. 구레네에 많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시몬은 유대인으로 구레네에 살고 있던 사람이거나 전에 구레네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가, 그가 누군지를 분명하게 기록했습니다. 어, 같은 이름의 사람이 많으니까 구레네 시몬이라고 구분했습니다. 이름을 구체적으로 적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대신 지는 것은 복입니다. 예수님이 지고 가셔야 할 십자가를 구레네 시몬이 졌습니다. 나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남의 십자가도 대신 져야 합니다. 이십일 절에 구레네 시몬이 누구냐 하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 그랬습니다. 보통 성경에는 누구의 아들 뭐 이런 식으로 누구의 아들 시몬 이렇게 나온다. 근데 여기서는 시몬의 자녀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알렉산더와 루포는 초대교회 성도로 잘 알려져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밝혔습니다. 구레네 시몬은 십자가를 진 후에 그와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강제로라도 십자가를 지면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시몬과 그의 온 가족이 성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대통령 하면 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대통령 하면 복 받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대통령 하면 다 감옥 가야 돼요. 앞으로도 다 가야 돼. 제가 볼 때는. 다 적폐지, 적폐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어요? 요새는 난리인데. 예. 통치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말이 더 많아지게 돼 있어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세진 것을 반드시 갚으십니다. 사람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을 위해서 일해야 됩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이 복이라는 사실을 알고도 져야 하고 모르고도 져야 합니다. 예수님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는 일은 복이었습니다. 큰 복을 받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힘들어서 십자가를 지고 가지 못하는데 대신 구레네 시몬이 져줬, 져줬으니까 예수님이 임마 니깐 놈이 힘이 있으면 얼마나 있어 이렇게 생각하셨겠어요? 그런 분이 예수님은 아니에요. 고마워했지. 그러니까 은총을 내려서 그 온 가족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신 겁니다. 못된 사람은요, 좋은 일 해줘도 그것 때문에 오히려 화를 내고 사람을 죽이고 그럽니다. 네가 힘이 세면 얼마나 세다고 내 십자가를 네가 지냐, 기분 나쁘다. 그 악인들은 그렇게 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고맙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복을 베푸셨습니다. 사람은 뭐가 복인지 알지를 못합니다. 구레네 시몬도 십자가를 질 때는 십자가를 지는 일이 복인 줄 알지 못했습니다. 이 땅에는 복이 땅에 돌이나 흙처럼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사람이 몰라서 복을 받지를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평생을 헛된 것만 쫓아다니다가 인생을 다 탕진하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대통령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뭐 자살도 하고 말이죠. 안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물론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나라의 유익이 되기 위해서 뭐 했다면 그 잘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무가치한 것만 추구합니다. 움켜쥐고 있는 것은 다 허망한 쓰레기 같은 것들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시골에서 오는 길에 그곳을 지나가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구레네 시몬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일부러 얼쩡거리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일상적인 자기 일을 하던 사람입니다. 횡재나 복은 일상생활 속에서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집안에 틀어박혀 있었다고 할 것 같으면 십자가를 대신 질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나돌아다녀야 됩니다. 걷고 돌아다녀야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으면 안전병이 되고요. 걷지 않으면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당뇨병도 자꾸 운동을 해야 당이 소모가 되고 혈당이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은 운동이 되어 좋습니다. 춤을 추는 것이 운동이 되고 건강에 좋습니다. 뭐 적당한 볼륨으로 음악을 틀어놓고 춤이라도 추면 그게 운동이 되고 좋습니다. 가만히 있는 것보다 관절 운동도 되고요. 이십일 절에 그들은 그에게 강제로 예수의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하였다고 했습니다. 구레네 시몬에게 예수님이 지시던 십자가를 강제로 지게 했습니다. 십자가는 강제로 져도 지는 사람에게 좋습니다. 내가 십자가 질게요. 내가 자원해서 질게요. 뭐 그래도 좋지만 억지로 져도 사람, 그 지는 사람에게 좋습니다. 억지로 주어지는 복이 종종 있습니다. 선택의 자유가 없이 주어졌습니다. 아마 시몬이 거부했다가는 난 십자가 안 질래요. 내가 뭐 때문에 져야 돼요. 요새 애들처럼 그렇게 대들었다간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일제시대라고 생각하면 돼요. 로마가 유대를 점령하고 있었으니까 일제시대 일본 헌병한테 그따위 소리 했다가는 그건 뭐 맞아 죽어도 시원찮죠. 전쟁이 일어나면 군인들이 아무 사람이나 잡아가지고 군대에 입대시켜가지고 군인이 되게 하고 총을 주면서 싸우라 그러고요. 아니면 잡부로 일을 시키기도 합니다. 잡부는 무거운 것을 지고 나르고 뭐 공장에서 일을 하고 군수물자를 만들고 뭐 그런 일을 합니다. 전쟁이 끝나면 적군을 도왔다고 또 죽입니다. 육이오는 이런 면에서 비극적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념을 가지고서 참전한 것이 아닙니다. 총칼을 든 자들이 시키니까 어쩔 수가 없어서 했습니다. 그게 무슨 죄가 됩니까? 국가가 국민을 지켜주지 못했는데 그 죄는 묻지 않고 적을 도왔다고 벌을 줍니다. 대통령은 서울 시민을 속였습니다. 국군이 공산군을 무찔러서 서울이 안전하다고 라디오 방송을 틀어놓고 방송에는 계속 그것만 나와요. 그리고 대통령은 몰래 서울을 피해서 남쪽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한강다리는 다 끊어버려서 자기만 살려고. 도망을 가지 못한 서울 시민들은 공산군의 통치하에 있었습니다. 서울을 되찾고 나서 대통령의 죄는 묻지를 않고 공산군을 도운 사람들 죄만 따졌습니다. 심지어 대통령이 하는 말이 청와대에 있는 개가 산에 있다가 이제 내려왔다. 어? 공산당에 부여가지 않고 있었다고 그렇게 자기 개 자랑하고 있다. 어? 개 같은 소리를 하고 있단 말이죠. 힘없는 백성에게 모든 책임의 짐을 다 지웠습니다.
백성들이 마음속으로 하는 소리까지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말을 못해서 잊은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지 못할 정도로 몸이 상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로마 군병들에게 십자가를 도저히 못 지겠다고 누가 좀 지게 해주세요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로마 군인들이 볼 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갈 수가 없었습니다. 더 매질을 했다가는 도중에 사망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지게 했습니다. 군인들이 십자가를 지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못 지니까, 예수님이 자기 십자가를 못 지니까 사형수가 십자가 나무를 자기가 지고 사형장까지 가야 되는데 세로로 세워져 있는 거는 그 자리에 있어요. 사형장이 있고 가로로 된 나무 십자가 그, 그거를 갖다가 이제 가로된 나무를 지고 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도저히 못 지니까 군인들이 지고 가면 자기가 힘이 들잖아요. 그 자기들이 안 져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십자가를 지게 했습니다. 권세자들은 남에게 부담 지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교사는 학생들에게 막 일을 시켜 먹잖아요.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백성들에게 짐을 지웁니다. 백성들 힘이 없어서 싫다는 말도 못합니다. 싫다고 했다가는 짐이 더 무거워질 수 있고 감옥에 갈 수도 있습니다. 이것저것 따져가지고 표적 수사해가지고 집어넣으면 안 들어갈 사람이 어디 있어요? 무슨 일이 생기면 부담은 백성들이 다 져야 됩니다. 세금으로 메우는 겁니다. 조선시대에는 전쟁 나면 종들이 가서 하고 양반은 다 도망가고 나쁜 놈들입니다. 그 양반 그거 좋은 놈 아닙니다. 그리고 전쟁 끝나고 와가지고 또 권세를 누리고 그럽니다. 자영업자가 난리를 피우면 세금으로 보상해 주겠다고 합니다. 나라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방산비리는 나라 돈을 빼먹는 겁니다. 그 돈이 다 백성들에게서 거둔 세금입니다. 국민연금을 더 걷어야 되겠다 그럽니다. 국민연금 기금의 수익률이 최하인데 국민연금 운영본부장을 임명하고 유능한 일꾼들을 운영본부에 두어서 수익률을 올리게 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구레네 시몬에게 일을 맡겼으면 돈을 줘야 되는데 아무런 보상이 없습니다. 권세를 가진 자들 마음대로 약한 자들에게 짐을 지웁니다. 예, 예전이나 지금도 똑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졌다 그러죠. 이십이 절에 그들은 예수를 골고다라는 곳으로 데리고 갔다. 골고다는 번역하면 해골의 곳이다라고 했습니다. 골고다는 사형집행장입니다. 해골이 많이 뒹굴고 있었던 곳이라고도 하고 그 모양이 해골 모양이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도 합니다.
골고다가 십자가 처형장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가깝고 길에서도 멀지 않은 곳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곳이 골고다입니다. 이십삼 절에 그들은 몰약을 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드렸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받지 않으셨다고 했습니다. 몰약은 복숭아과에 속하는 나무의 껍질에서 추출해낸 마취제입니다. 경건한 부인들이 십자가의 고통을 잊게 하려고 드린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통을 온전히 당하기 위해서 마취제를 마시지 아니하셨습니다. 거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고통을 끝까지 맛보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잔을, 그 십자가의 고통의 잔을 남김없이 마시기를 원하셨습니다. 당해야 되는 고통을 다 당해야 됩니다. 고통을 피하기만 하는 것은 최선이 아닙니다. 고통을 당하겠다는 자세를 가지고 맞아야 됩니다. 의사가 수술해라 그러는데 수술하면 힘들잖아요. 입원도 해야 되고 배도 째야 되고 마취도 해야 되고 뭐 입원, 그러니까 안 하려고 자꾸 미룬다. 그리고 고통을 당하잖아요. 그러다가 때를 놓치면 나중에 낫지도 않아요. 그냥 뭐 시킨 대로 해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말이죠. 피하려고만 하면 안 되고 고통을 당하겠다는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이십사 절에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랬습니다. 십자가 형벌은 인간이 고안해낸 형벌 중에서 가장 잔인하고 무서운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을 박으면 빨리 운명하게 됩니다. 못을 박지 않고 밧줄로 묶어두면 더 오랫동안 죽지 않고 서서히 죽어가는 겁니다. 까마귀가 와서 눈을 파먹고 어, 묶어놨으니까 오래 살죠. 어, 오랫동안 매달려가지고 서서히 죽는 겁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못에 박혀서 매달리셔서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죽임 당하셨습니다. 십자가는 사형틀이고 끔찍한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 목걸이, 십자가 반지 해가 다니는데 십자가는 장식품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지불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값을 지불하셔서 우리 죄를 용서받고 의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어린 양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온전한 제물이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한번 예수님이 드려지셔서 모든 사람들의 모든 죄가 다 용서를 받았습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믿기만 하면 죄를 용서받습니다. 우리의 죄를 두고 우리가 지불해야 하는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죄값을 다 지불하셨습니다. 이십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 고개를 드시고요. 다 같이 이십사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옷을 나누어 가졌는데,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옷을 나누어 가졌는데 제비를 뽑아서 누가 무엇을 차지할지를 결정하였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입으셨던 옷을 로마 군병, 군병들이 나누어 가졌습니다. 시편 이십팔 편 십팔 절에 이십이 편 십팔 절에 나의 겉옷을 원수들이 나누어 가지고 나의 속옷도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 가집니다 라고 하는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남김없이 주셨습니다. 이십오 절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때는 아침 아홉 시였다. 간주에는 제삼 시라 되어 있죠. 아침부터 십자가 처형을 서둘렀습니다. 안식일이 다가오기 전에 모든 것을 다 끝낼 셈이었습니다. 토요일, 금요일 밤이면 해가 지면 안식일이 시작되는 겁니다. 지금 금요일 아침입니다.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셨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새벽에 산헤드린이 모이고 금요일 새벽이었죠. 예수님은 빌라도에 가셔서 사형언도를 받으시고 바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모든 일들이 신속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오전 아홉 시는 유대인의 기도 시간이기도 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도의 응답이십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그의 제패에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적혀 있었다고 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다가 잡혀 죽임을 당했다는 조롱의 글입니다. 당시의 죄수들은 자신의 죄를 적은 명패를 목이나 가슴에 걸고 처형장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위에 제목을 적었습니다. 이 문구는 유대인과 예수님을 다 조롱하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임을 당하신 제목은 정치적인 것이었습니다. 조롱하는 말이지만 예수님은 진짜 유대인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모든 왕 위에 뛰어난 왕이십니다. 왕 중의 왕이십니다. 왕을 세우고 폐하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예수님께 복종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 우리 마음의 주인 자리를 내어드리고 예수님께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을 나의 마음의 주인 자리에 모시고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이십칠 절에 그들은 예수와 함께 강도 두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하나는 그의 오른쪽에 하나는 그의 왼쪽에 달았다고 했습니다. 강도는 일반 강도가 아닙니다. 반란 음모자, 정치범입니다. 일반 강도는 사형에 처하는 법이 없습니다. 이 강도들은 로마에 저항하다가 붙잡힌 열심당원들입니다. 풀려난 바나바와 제목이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릴 때 함께 십자가에 달려서 사형을 당한 자들이 두 사람이 더 있었습니다. 중간에 예수님이셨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좌편과 우편에 한 명씩 더 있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에 남들이 죄인처럼 여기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다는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강도와 같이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죄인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두 강도 사이에서 죄인, 죄인이 되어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 속에 포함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의인이시지만 죄인과 같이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용서를 받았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이십팔 절에 그 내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다른 고대 사본들에는 그 간주에 나와 있죠. 그리하여 그는 범법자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 여김을 받았다고 한 성경 말씀이 이루어졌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죄수가 되어서 사형을 당하셨습니다. 이십구 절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머리를 흔들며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조롱했습니다. 골고다는 대로변에 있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이십구 절에 머리를 흔들며 하는 것은 조롱과 멸시의 행위입니다. 이십구 절에 예수를 모욕하며 말하였다. 아하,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짓겠다던 사람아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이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성전은 예수님의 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도 성전입니다. 하나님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몸도 마지막 날에 부활하게 됩니다. 삼십 절에 자기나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려무나 라고 했습니다. 너나 구원하라 고 말합니다. 남을 구원하는 것은 고사하고 자기도 구원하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은 종종 듣습니다. 의사가 남의 병을, 병을 고친다고 하면서 자기 병도 못 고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 보고 당신 병이나 고치시오라고 말합니다. 남에게는 천국을 설교하면서 자기도 천국에 못 가는 설교자도 있습니다. 자기나 구원하라는 이 말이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십자가 처형장 주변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한 말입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합니다. 고통을 당하지 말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고통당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말로 들리기도 합니다. 사실은 예수님을 정신적으로 괴롭히기 위한 조롱의 말입니다. 예수님은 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기적을 행하셔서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기적을 행하지 못하니 어떻게 된 것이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시면 우리 사람들의 죄짐은 누가 다 지고 갑니까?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일은 끔찍한 대재앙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구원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미숙한 사람들은 십자가를 지다가도 중도에서 포기합니다. 그래서 실패합니다. 누가 뭐라 뭐라고 하면 그 말이 어? 귀에 거슬리고 그래서 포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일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십자가를 지다가 그만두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십자가를 지다가 그만두면 십자가를 지지 않은 겁니다. 십자가를 계속해서 져야 합니다. 누가 뭐라고 말을 해도 져야 합니다. 사단은 우리가 아예 십자가를 지지 못하게 합니다. 십자가를 지면 그만 지라고 그럽니다. 지금도 사탄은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갈 때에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럽니다. 지금도 사탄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십자가를 지지 말고 이제 그만 내려오라 그럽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면 사단은 맥을 쓰지 못합니다. 사람들의 죄값을, 죄값은 지불되고 사람들은 죄에서 자유를 얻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사단의 머리를 밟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럽니다.
사단은 사람의 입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말이 사람이 한 말이지만 그 사람 속에 사단이 시켜서 한 말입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말은 사단의 말입니다. 신령한 자는 사단이 한 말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사단이 말한 대로 행하지 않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단의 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영을 분별해야 합니다. 누가 나에게 속이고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시편 이십이 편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이 이 구절에서 오늘 우리 본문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나는 시편 이십이 편 육 절부터 팔 절을 보니까 나는 사람도 아닌 벌레요. 사람들의 비방거리, 백성의 모욕거리일 뿐입니다. 나를 보는 사람은 누구나 나를 빗대어 조롱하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얼굴을 흔들면서 얄밉게 빈정댑니다라고 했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일은 이런 수치를 당하는 것입니다. 고통만 당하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고통만 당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수치도 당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수치를 당하신 것도 구약 성경에 예언된 바를 이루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일생을 말씀을 따라 사셨습니다. 우리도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됩니다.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이 천국길을 곧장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지심으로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모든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십니다. 아직은 예수님이 이루실 구원이 보이지 않아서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는 자기나 구원하라는 말이 틀린 말이라는 것이 분명해집니다. 모든 것이 드러나기 전에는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싹을 보면서 열매를 보게 됩니다. 보여주고 손에 쥐어줘도 모르는 자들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보지 않고도 믿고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구하기 전에 얻은 줄로 알아야 됩니다. 힘도 없고 능력도 없으면서 왜 허풍만 떨다가 이런 꼴이 되었느냐고 조롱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만 보고 보고 눈에 보이는 대로만 또 보고 하고 싶은 대로만 말을 했습니다. 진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사람이 진실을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사람이 보고 아는 것은 극히 일부분입니다. 그러니 진실은 감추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시라 사람이 하나님을 다 알지 못합니다. 사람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삼십일 절에 대제사장들도 율법학자들과 함께 그렇게 조롱하면서 말하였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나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라고 했습니다. 대제사장은 유대 지도자들의 대표입니다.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고발한 주범이 대제사장입니다. 예수님을 죽게 한 장본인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사단의 하수인 노릇을 한 자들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대제사장과 지도자들도 남은 구원했는데 자기는 구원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셨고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을 내쫓아 주셨습니다. 먹을 것이 없는 자에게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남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구원자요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려 죽임을 당하셔서 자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자라고 조롱했습니다. 너나 구원하라고 조롱했습니다. 지도자들은 역시 백성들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삼십이 절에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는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보고 믿게 하여라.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매달린 달린 두 사람도 그를 욕하였다고 했습니다. 간주에 보면 그리스도는 메시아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그리스어고 메시아는 히브리어입니다. 둘 다 메시아나 그리스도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입니다. 직분 받은 사람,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시면 그것을 보고 믿겠다고 했습니다. 정치적인 메시아로 능력을 행해서 영웅적인 행동을 하셔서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심으로 인류를 살리는 구원자이십니다. 그래서 이들의 요구는 처음부터 잘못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없다는 것을 전제로 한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신다고 해도 믿을 자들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의 말에 속아서 십자가에서 내려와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두 사람도 조롱했습니다. 같이 죽어가는 자들도 예수님을 욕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있는 자들에게도 따돌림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 강도와 제자들, 온 세상 사람들로부터 철저하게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같이 십자가에 매달린 자들까지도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오시면 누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겠습니까? 마귀는 지금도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말을 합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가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십자가를 지는 것을 마귀는 싫어합니다. 왜 그렇게 예수님을 믿어서 힘들게 사느냐고 합니다. 남들처럼 십자가를 지는 고통을 당하지 않고 살아라고 합니다. 불신 세상 사람들은 십자가가 복인 줄 알지 못합니다. 십자가를 저주라고 알고 있습니다. 인류에게 주어진 가장 큰 복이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따라서 조롱당하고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복입니다. 넓고 좋은 길은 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멸망에 이르는 길입니다. 천국에 이르는 길은 좁고 험하여서 찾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남이 조롱해도 기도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십자가의 길로 가야 합니다. 십자가는 매맞고 고통당하고 죽는 것입니다. 수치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는 것입니다. 견디기 힘든 것이 십자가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끝까지 져야 됩니다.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해도 그 말에 속아서 십자가에서 내려와서는 안 됩니다. 십자가를 끝까지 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가 져야 할 십자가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파악하고 그 십자가를 지고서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십자가를 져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십자가를 지는 저희